이번 영상은 일 층과 이 층을 맞춘 상태에서 노란색 십자가를 만든 상태로 이 옆면의 색깔이 잘 맞는지를 확인합니다. 첫 번째 맞았고요. 두 번째 맞았고요. 세 번째 안 맞았네요. 네 번째 안 맞았습니다. 그럼 이 옆면의 색깔을 맞추기 위한 공식입니다. 이럴 경우에 맞추면 첫 번째, 두 번째 면의 옆면을 보고서 공식을 쓸 수 있습니다. 자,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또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입니다. 그러면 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 십자가는 그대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. 자, 맞는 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가 잘 맞춰졌네요. 자, 이 공식은 요 부분, 자, 맞는 부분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가 서로 바뀌는 공식이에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맞는 부분 첫 번째, 두 번째 사이에서 옆면에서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또 내리고 돌리고 삼 층 돌리는 거 두 번 올리고 돌리고를 한다면, 자, 맞는 부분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가 지금 색깔이 안 맞은 거 확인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서로 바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맞는 부분 첫 번째, 두 번째 면에서 이 옆면을 보고 이 공식을 해주면 됩니다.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하면 맞는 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자, 이렇게 해서 십자가까지 완성을 하였습니다.